미스터 베어라고 했나? 나를 묶어서 어쩔 셈인가? 나는 지금부터 이 구, 지구에 사는 모든 존재를 구할 것이니 자네는 지구의 대표로서 그것을 도와주면 좋겠네. 무엇이라? 무슨 존재를 구하겠다고? 무슨 말인지 모르겠지만 어쩌, 어서 이 밧줄을 풀지 못하나? 안심하게나 금방 자유로워질 거야. 그리고 함께 새로운 시대의 문을 여는 거였어. 이 끝까지 갈 즈음에는 다 히어로 장비 강화는 될 것 같긴 한데, 그렇구나. 메뉴 키를 못 여니까 히어로 장비 강화가 안 되는 건가? 얼터너 우주센터 격납고. 경고, 이 앞은 진입금지 구역입니다. 현재 발사 시퀀스가 진행되고 있으므로 모든 루트의 통행이 불가능합니다. 예? 완벽. 다 터지는구만. 그죠? 스탬프. 다 못 잘랐네? 아깝네. 노래 신나고. 샤크라이트. Yes. 시원. 빠르, 빠르게 빠르게 가자. 아, 이런. 너무 빠르게 들켜버렸어. 슈퍼차지. 에이.
예, 이것도 완전 시원하다. 콩 하고 지압볼 모양으로 터지는 게 재밌어. 이거 봐, 다 못, 이것도 다. 얘는 아까도 그랬는데 이쪽으로 다시 돌아왔던데? 저번에 했을 때도 그랬는데 제대로 못 썼어. 얘는 또 뭐야? 이거 봐, 얘도 제대로 못 쓰고. 좀 아래로 내려와주면 안 되겠니? 내가 가야 돼. 자식. 아, 왜 이렇게 멀어져, 개 짜증나게. 크랩 탱크 또 쓰게 하네. 최종 이쪽이었구나. 크랩 탱크는 무엇을 위해? 이게 끝이잖아. 그냥 가.
음, 할아버지의 반신기 반능은 건너편에 있는 발사대 쪽에 있네. 딱 봐도 여기서 뛰어넘기는 힘들 것 같은데 아래쪽에 이어져 있는 것 같으니까 안을 통해서 갈 수 있을지 몰라. 오른쪽 시설에 몰래 들어갈 수 없을까? 여기로 나온 거구나. 지금은 세계가 균형을 잃은 상태라. 포유류와 어패류, 뒤, 뒤가, 뒤바뀌어 버린 존재들을 본래 있어야 할 모습으로 돌려줘야 하지 않겠나. 이거 저번에도 말했지만 이거 궤변이잖아. 지가 포유류니까 그런 거 아니야. 그리고 그것을 위한 털나인, 그것을 위한 황금 면허 아니. 다들 정말 열심히 일해주고 있지. 이복이나 내 이야기를 듣고 있는 건가? 결국 자기가 어패류였으면 가만히 있었을걸? 지금 어패류가 유리한 상황인 지구고 포유류는 거의 멸종했으니까, 포유류로 태어났으니까 억울하다는 느낌으로 지 땡깡 부리는 거였잖아. 본인이 어패류였으면 가만히 있었을 자식 이라고 저번에도 말했는데. 얼터나 우주센터의 리프트입니다. 뭔가 깜깜한 곳이네. 이래가 뭐를 볼 수 있겠나. Yes, 내려갑시다. 다음 잔뜩 칠해놓고 온다. 계속 나옵니다. 어? 부셨네? 이제 잔뜩 나오, 나오던가? 할 텐데. 그, 그 말 flag다! 이 만타로야.
Flag가 아니면, 아니 제가 있는 게 flag라면 flag긴 한데. 오, 쟤네들 뭐야? 이 열리면은 들어올 준비 잔뜩 하고 있잖아. 위가 열리는 구조였구나. 나는 앞쪽에서 뒤로 튀어나올 줄 알았는데. 오, 몇 마리가 있는 거야? 어디 있어? 저기 있구나. 이 녀석아 넓어졌지. 아, 여기로 온다고? 얘구나. 이 무녀자들. 얘, 얘 잔뜩 나오는 그 육, 사이트 육의 첫 번째 그거 진짜 이번에도 그거 개 힘들었어. 그 지금까지 하면서 어려운 것들 포함해서 진짜 거의 전부 쉽게 깼거든요. 다시 깰 때. 근데 유일하게 쉽, 쉽게 못 깬 케이스가 세 개 있는데, 하나는 그 썸네일에 점검 시간 타이니 어택 했, 했을 때 나온 꽤 많이 내려왔네. 할아버지의 반응은 역시 발사대 쪽에 있는 것 같아. 음, 저쪽으로 통하는 길은 저 파이프가 로켓에 이어져 있구나. 파이프 안으로 지나가면 건너편으로 갈 수 있지 않겠나. 사정없이 끼어드네. 이 털나이크는 무시하고 지나가야 돼. 너희 사업화는 왜 보물을 노렸던 거야? 실은 카우폴리스 타운의 재정이 파산 직전이라 도시 주민의 고통을 조금이라도 덜어주고 싶었는데 돈을 팔면 쯤에는 도움이 될 테니까 덕분에 한시름 놓았구만. 뭐야, 의외로 좋은 녀석들이었구나. 있잖아. 많다.